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멜태리 선교사님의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2권을 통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음을 증언해 드리겠습니다. 1권에서 소개한 어린이 전도팀이 복음을 전하던 곳에서 예배를 마치고 난 후 주님은 그들에게 마을의 마술사의 집으로 찾아가서 귀신들로부터 해방되도록 기도해 주라고 말씀하셨다. 그 안에 있던 귀신들이 나가면서 그의 입에서 어린애 팔뚝만한 검은 뱀 한 마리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전도팀 아이들이 혼비백산 밖으로 도망갔고 그들이 그 집에 다시 들어왔을 때 그 뱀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물론 그 마술사 뱃속에 진짜 뱀이 살고 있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은 어린아이들에게 사탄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가르치시려고 귀신들이 보이는 물체의 형상을 입도록 만드신 것이다. 어린이 전도팀 중 우리 목사님의 딸인 조 다니엘이 자라서 고등학교에 다니던 1973년 방과 후 그녀는 친구 집에 놀러를 갔는데 마침 여고생들이 자일랑쿵이라는 놀이를 하고 있었다. 자일랑쿵은 막대기 몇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인데 각 막대기 끈마다 끈으로 매여 있고 그중 한 막대기에는 분필이 달려있다. 여자아이들이 악령을 불러서 도와달라고 기도한 후 바구니에 대고 궁금한 것을 질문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내 잃어버린 연필이 어딨지? 하고 물으면 분필이 사람의 손이 닿지도 않았는데 바구니에 놓여있는 칠판으로 뛰어올라 너의 침대 밑에 라고 답을 쓰는 것이다. 완전히 귀신놀이였다. 그러나 여자애들은 조금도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고 재미로 즐기고 있었다. 그 모습을 구경한 조는 밤늦게 집으로 돌아와 잠자리에 들었다. 그러나 자는 동안 귀신에게 눌려 신음하고 떨면서 땀을 흘리기 시작했다. 부모가 깨어나 조의 이마에 손을 대자 열이 펄펄 끓어 급성 말라리아에 걸린 줄로 알았다. 그러나 의사를 불러 말라리아 주사를 맞게 해도 소용없었고 조는 난폭하게 헛소리를 해대다가 두려움에 질려서 신음하다가 침대 위에 나뒹굴었다. 내가 목사님 댁을 방문했을 때 조는 나를 알아보지도 못했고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말만 중얼댔다. 나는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다. 바로 이 아이가 언제나 상냥하게 인사하며 전도에 힘쓰던 바로 그 조란 말인가. 그러나 주님을 찬양할지니 우리 전도팀 중에 가장 충성스러운 수산나가 조를 위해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은 무엇이 문제였는지 보여주셨다. 자일랑쿵 게임을 하던 날 귀신이 들어왔음을 알려주신 것이다. 그래서 목사님과 수산나는 귀신을 대적하며 조에게서 나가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했다.
며칠 후 내가 조를 방문했을 때 다시 이전처럼 밝은 얼굴로 인사하는 것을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악령들까지 굴복해 하시는 우리 주님이시다. 1970년 8월 시카고에 있는 내 미국 친구 두 명이 소울을 방문하러 왔다. 그들이 도착한 날 바로 교회에서 성찬식을 하는 날이었다. 우리는 성찬에 쓸 포도주가 없었으나 조금도 염려하지 않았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미리 약속을 하시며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도 상세히 알려주셨다. 부인들 몇 명이 소우와 가까운 마을인 캄풍 아만에 있는 샘으로 내려갔다. 큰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뚜껑을 덮은 후 집으로 가져왔고 주님은 우리에게 사흘간 계속 밤마다 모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사흘째 되는 날 밤 주님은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 이 기적이 일어나는 동안 내 두 미국인 친구들은 무언가 속이는 바가 있을 거로 짐작하고 수사를 벌이느라 바빴다. 친구 중 하나는 샘에서 물을 한 컵 따로 떠와서 자기가 묵는 방에 두었고 매일 그 컵을 살펴보았다. 이 물 속에 어떤 유기물이 들어있을 거야. 잘 관찰하면 과학적으로 해명할 근거를 찾을지도 몰라. 사흘 후 그 친구 방에 있던 물은 아무 변화가 없었다. 가끔 사람들이 내게 묻는다. 이건 진짜 포도주입니까? 아니면 포도주스입니까? 그러면 나는 대답한다. 이것으로 말하자면 하늘의 비법으로 빚어진 특별한 포도주여서 포도주처럼 진한 향기가 있으면서도 포도주스처럼 알코올 성분은 없습니다. 굳이 이름을 붙인다면 무알콜성 포도주 또는 포도주의 향을 지닌 포도주스라고나 할까요? 나의 두 친구는 본인들의 눈으로 직접 기적을 본 후에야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믿게 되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은 한 번 더 있었다. 1973년 7월 주님께서 요한네스 자매에게 3일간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게다가 주님은 그녀에게 큰 플라스틱 양동이를 사서 목사님 댁으로 가서 평소 기도실로 쓰던 침실을 깨끗이 청소하라고 하셨다. 그녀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그 방을 예쁘게 꾸미려고 바닥을 쓸고 목사님 댁 정원에서 꺾어온 꽃을 항아리에 담아 두었다. 청소를 마치자 주님은 그녀에게 판다누스 나무 옆에 있는 우물로 가서 새로 산 양동이에 물을 채워오라고 지시하셨다. 이 여인이 우물에 가보니 물은 썩은 나무동이들과 죽은 잡초들이 둥둥 떠있어 악취가 코를 찔렀다. 오, 주님, 혹시 실수하신 거 아닌가요? 아마 잘 모르시고 시키셨군요. 왜 저쪽에 있는 맑은 샘에서 뜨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요하니스 자매에게 조금 높은 톤으로 말씀하셨다. 딸아, 내 말에 순종하라.
내가 너에게 뭔가 시킬 때는 그냥 순종만 하기를 원한다. 너무 똑똑한 채 하다가는 바보가 되는 수가 있다. 나는 무엇이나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느냐? 네가 그것을 믿지 못하느냐? 요하니스가 그 물을 양동이에 담아 뚜껑을 덮은 뒤 침실에 두고 며칠이 지난 후 주님은 뚜껑을 열어보라고 하셨다. 그랬더니 세상에 향이 짙은 포도주로 변해 있는 게 아닌가. 800명의 사람들이 교회 성찬식에 참여했을 때 다니엘 목사님이 그 포도주를 사람들에게 주었다. 몹쓸 물로 최상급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이 당신의 삶으로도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는가? 1973년 7월 어느 날 밤 내 친구 탄타에테가 잠을 자고 있었다. 그녀는 우리가 알로르 섬에서 열었던 성경 캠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아주 무서운 꿈을 꾸게 되었다. 미치광이 여자가 자기에게 달려들어 공격하는데 얼굴은 야생동물처럼 사나웠고 눈은 툭 튀어나왔으며 혀는 원숭이처럼 밖으로 쭉 빠져 있었다. 그 즉시 탄타에테는 꿈속에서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이 찬송은 인도네시아의 부흥이 시작된 이후로 여러 사람이 즐겨 부르는 노래였다. 그녀는 곧 꿈에서 깨어나 기도하기 시작했다. 오 주님, 제게 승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한 영을 물리치시는 강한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음을 찬양합니다. 이틀 후 그 캠프의 책임자는 탄타에테에게 전도팀을 이끌고 와타투구 마을로 가보라고 일러주었다. 그 마을에는 귀신 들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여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 집에 가까이 갔을 때 그들은 더러운 욕설과 함께 미친 듯 발작하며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 여자는 전도팀을 보지 못했지만 그녀를 사로잡고 있던 악령들은 전도팀이 자기들을 내쫓으려고 다가오고 있음을 알았던 것이다. 전도팀은 주님을 경배하며 선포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과 지옥은 물러갈지어다. 그때 주님은 탄타에테에게 요한일서 4장 4절을 보라고 하셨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힘을 얻어 한 걸음에 달려간 그들 앞에 귀신 들린 여자가 앞들에서 짐승처럼 으르렁대고 있었다. 여인의 아들들은 나무 널판 위에 그녀를 무릎 꿇어 묶은 후 다리 위에 또 무거운 널판을 올려놓아 샌드위치처럼 묶어놓았다. 그녀가 꼼짝하지 못하도록 널판 양쪽에는 튼튼한 못까지 박아놓았다. 그 여자는 주변의 날카로운 돌들을 집어들고 사자처럼 으르렁거렸다. 너희들 오기만 해봐. 이것들을 죄다 던져버릴 테다. 팀원들이 더욱 힘차게 찬송을 부르며 1m 앞에 가까이 다가갔을 때 그녀는 돌들을 땅에 툭 떨어뜨리고 고개를 푹 떨구더니 조용해졌다. 탄타에테가 그녀에게 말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네 이름을 말해.
내 이름은 릴리아나 셀시리아이다. 오, 릴리아나 셀시리아, 예수님이 당신을 깊이 사랑하신다. 아니야, 나는 그런 거 싫어. 나한테 그러지 마. 그때 팀원들 중 하나가 살짝 귀띔해 주었다. 탄타에테, 그건 저 귀신의 이름이야. 이 여인의 진짜 이름은 수산나예요. 그래? 그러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묻겠다. 릴리아나 셀시리아, 너는 누구냐? 나는 세상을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지. 나는 미국 출신이야. 아라비아에서 홍콩으로 그리고 일본을 거쳐왔다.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너희들 모두 몇이냐? 우리는 모두 넷인데 나머지는 티모르 출신이지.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티모르 어디에서 살았는지 말해봐. 파투에루에서 살았지. 파투에루는 큰 바위로 그곳은 악한 영들의 거점지였다. 부흥이 일어난 후 기독교인들이 그 악령들을 티모르 밖으로 내쫓아버리자 귀신들은 쉴 곳을 찾으러 헤매다가 알로에 살고 있는 그 불쌍한 여인을 사로잡았던 것이다. 이 마지막 시대에 악령들의 활동이 거세니 예수의 보혈로 덮어 보호를 받아서 사탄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탄타에테와 전도팀은 크게 기도하기 시작했다. 오 주님, 이 딸의 입으로 주님의 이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때 분명한 수산나의 목소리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노래를 부르는 것이다. 100명도 넘는 마을 사람들이 주위에 모여들었는데 그들도 기쁜 합창으로 그녀와 함께 찬양했고 그 노래가 그치자마자 탄타에테가 말했다. 악령들아, 너희가 누군지 정체를 말해봐. 원숭이야, 우리는 여러 원숭이들이 모였어. 너희 원숭이 귀신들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딸에게서 나갈지어다. 수산나는 예수님의 것이지 너희의 것이 아니야. 그 악령들은 즉시로 나갔고 이어서 새 귀신들을 연달아 더 쫓아냈는데 그들은 염소, 악어, 마지막에는 릴리아나 셀시리아라고 대답했다. 귀신들이 떠나가자 그녀의 얼굴은 긴장했던 근육이 풀리면서 평안한 미소를 지었고 사납고 사악하게 번뜩이던 눈은 온순하게 바뀌었다. 그리고 나서 수산나는 목소리를 높여 그곳에 모인 100명 넘는 사람들과 함께 20곡이나 넘게 찬송을 불렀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저주와 욕설만 내뱉던 그녀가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옵니다. 를 부를 때는 거의 울음소리였다. 강하고 안전한 예수님의 팔에 안겼다는 기쁨이 북받쳐 올랐던 것이다.
1971년 조우 마을에 네네 마리아라고 불리는 한 노인이 매우 심하게 앓고 있어 그녀의 친구들이 내게 와서 기도해 주기를 부탁했다. 우리가 마리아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이미 죽어 있었다. 6시간이나 지나 온몸이 차갑고 뻣뻣하게 굳어 있었다. 그러나 우리가 문에 발을 들여놓자마자 주님은 내게 죽은 여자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내가 기도를 시작하자 주님은 아름다운 환상을 보여주셨다. 나는 하나님 보좌 앞에 하늘을 보았다. 주위에는 아름다운 천사들이 둘러서 있고 보좌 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셨다. 영광과 사랑이 충만한 채로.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셨다. 네네 마리아야, 너는 땅으로 다시 내려가 보아야 한다. 천사들이 그녀를 일으켜 세우고 강한 날개를 저으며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했다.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내가 말하는 순간 방 안에 있던 사람들은 그녀가 살아났다 하고 탄성을 질렀다. 마리아가 벌떡 일어나 침대 위에 똑바로 앉더니 우리를 보고 미소를 짓는데 그녀의 얼굴은 광채로 빛이 났다. 그녀가 우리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은 뒤로 끌리는 하얀 옷을 입고 계셨고 큰 책을 열어보시더니 말씀하셨어요. 마리아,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네가 70살이라고 여기 적혀 있다. 나는 사실 내 나이가 정확히 몇 살인지 모르고 살아왔거든요. 잠시 후 주님은 내게 땅으로 돌아갈 때라고 말씀하셨고 하늘 문 옆에 서 있던 두 안내원을 시켜서 데려가도록 명하셨지요. 이 이야기를 들은 방 안의 모든 사람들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기쁘게 찬양했다. 우리는 몇 달 동안 세마우 섬에서 열심히 사역했는데 그곳은 무당들의 거점지였기 때문에 아주 치열한 영적 전쟁터였다. 그 섬에는 악마적인 힘이 강하게 역사하여 무당은 마을에 누군가가 밉게 보이면 악령에게 기도하여 병이 들도록 해버렸다. 또 이교도 제사장도 미운 원수들에게 악령들에게 기도하여 그 집에 벼락이 치게 만들어 죽게도 했으니 기가 막힐 노릇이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전하자 200명 이상의 사람이 주님께 돌아왔고 사악한 무당들 중 10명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푸닥거리 물건과 주물을 태우는 불꽃이 굉장했다. 선천성 맹인으로 태어난 어린아이가 고침받고 임산부처럼 다리가 부풀어 오른 남자들도 치유를 받았다. 주님이 고친 사람들은 너무 많아 다 열거할 수도 없을 정도였다.
1973년 1월 우리 교인 부부가 이웃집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우는 소리가 들려왔다. 울음소리가 큰 것을 보니 무슨 큰일이 났나 싶어 들어가 보니 방에는 희미한 불빛 아래 남자가 꼼짝 않고 누워있고 그 옆에는 여인이 무릎을 꿇고 흐느끼고 있었다. 갑자기 남편이 죽었어요. 그 여인은 비통하게 울었다. 얼마나 됐나요? 몇 시간쯤 됐어요. 부부가 살펴보니 시체는 숨도 맥도 멈춘 채 이미 팔다리도 꼿꼿이 굳어 있었다. 오, 안 됐군요. 우리가 장례 치르는 일을 도와드리죠. 사실 그 교인 부부는 믿은 지 얼마 안 된 초신자들이었다. 4개월 전만 해도 그들은 이슬람 광신자들이었다. 그러나 주님께로 돌아온 후 새로 받은 믿음에 대해 배우려고 애쓰는 중이었다. 아내 되는 교인이 이렇게 말했다. 우리 목사님이 지난주일 설교 말씀에 예수님은 예나 지금이나 결코 변함이 없다고 하셨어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려주실 수 있었다면 오늘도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실 수 있지요. 주님께 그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구합시다. 부부는 머리를 숙이고 주님께 기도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이 남자를 죽음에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다면 주님의 방법으로 이 여인을 위로해 주십시오. 당신은 무엇이 최선의 길인지를 아시니 우리는 그냥 이 상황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간단히 기도하고 나서 부부는 여인과 인사를 한 다음 밖으로 걸어 나왔다. 그런데 그들이 20m쯤 걸어왔을까 갑자기 그 여인이 문 밖으로 달려나오는 것이다. 돌아와요! 돌아와 보세요! 당신들이 떠나자마자 남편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방 안에 다시 들어왔을 때 남자가 침대 중간에 걸터 앉아서 활짝 웃고 있었다. 아니, 어떻게 된 일이요? 내가 죽은 후 예수님과 하늘에 있었어요. 그곳은 너무도 아름다워서 예수님이 나를 보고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실 때 사실은 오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내게 섭섭해하지 마라. 곧 내가 다시 땅으로 내려가 나와 함께 영원히 살도록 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1973년 어느 날 주님은 내 친구이기도 한 마로우 부인을 메오 마을에 보내시면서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다. 며칠 동안 주님은 그녀가 기도해준 27명을 모두 치유해 주셨다. 너풀거리는 풀로 지붕을 덮은 야자나무 오두막집에 토토가 살고 있었다. 그는 전신마비 장애자라 낡고 더러운 침대에 온종일 누워 있어야만 했다. 꼼짝도 못했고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가 없어 그의 아내와 어린 자식들은 그에게 밥을 먹이고 목욕시키고 우울증에 빠지지 않도록 온갖 애를 쓰며 살았다. 가장 비참한 것은 화장실에 갈 수가 없어 그냥 침대 위를 오물로 범벅을 만들어야 한다는 사실이었다.
이 딱한 친구는 4년 동안 내내 그렇게 누워만 있었는데 어느 맑은 주일날 오후 마로우가 그의 집을 찾아가 손을 이마에 얹고 간단하게 기도를 드렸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당신은 토토가 이렇게 앓아눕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을 압니다. 부디 고쳐주시옵소서. 주님께는 그럴 만한 능력이 있으니 새롭고 놀라운 삶을 토토에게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러나 지혜에 뛰어나신 예수님은 바로 그 시각에 그를 고치시지 않았다. 그는 토토에게 긴 잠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을 아셔서 그날 밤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만족한 갓난아기처럼 잠을 푹 잤다. 한밤중 그의 온몸이 편히 쉬고 있는 동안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어 전신마비를 제거해버리셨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토토는 활기차게 일어났다. 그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혼자서 침대 밖으로 나와 문을 향해 걷고 있었다. 그 참담한 감옥에서 영원히 풀려난 것이다. 그는 온종일 집 주위를 걸어다녔다. 그의 얼굴은 함박 웃음을 짓느라고 크게 주름이 졌다. 주일에 그는 교회까지 걸어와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에 관한 놀라운 간증을 들려주었다. 하루는 주님이 전도팀에게 티모르에서 24km 떨어진 작은 섬 로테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은 페라우라는 이름의 작은 배에 올라타 선장에게 그곳으로 가자고 했다. 사실 이 배는 큰 돛이 달린 15인용 나룻배에 지나지 않는다. 맑은 날씨라 안심하고 항해를 떠났는데 항구에서 떠난 지 20km가 채 안 되어 거센 바람이 몰아쳤다. 티모르와 로테 사이의 바다에는 어느 지점에 소용돌이가 형성되어 있는데 성난 파도에 떠밀려 그 소용돌이에 걸리면 살아서 빠져나오기가 불가능하다. 선원들은 빈 깡통으로 물을 퍼내려고 했고 선장은 균형을 유지하려고 돛의 밧줄을 붙들어 잡아당기려 안간힘을 썼다. 그 난리 중에 전도팀 리더가 선장의 어깨를 두드렸다. 선장님, 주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하던 일을 다 멈추고 가만히 있으면 예수님이 폭풍을 잠잠하게 하실 겁니다. 자네 도대체 뭐야? 선장은 화가 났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입니다. 전에 이런 풍랑을 경험해 본 적이라도 있나? 아니요, 전혀 없어요. 배는 생전 처음 타보는걸요. 그러면 이 어리석은 사람아, 제발 가만히 있어. 뭘 안다고 잘난 체를 하고 그래? 바람은 점점 거세졌고 곧 한꺼번에 떼죽음을 당할 위기에 선장이 희망을 잃고 포기해버린 것을 보고 나서 팀 리더가 다시 말했다. 자, 이제 하나님이 이 상황을 다루시도록 넘겨드릴 준비가 됐습니까? 마침내 선장이 하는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선원들이 깡통을 바닥에 내팽개치자 전도팀 리더가 풍랑을 향해 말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파도는 잠잠하고 바람도 그칠지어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집채만한 파도가 거품처럼 푹 꺼져 바다로 내려앉는 것을 보고 선장과 선원들은 어안이 벙벙해졌다. 사나운 바람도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다. 마치 하늘이 입을 벌려 순식간에 꿀꺽 삼켜버린 것처럼 말이다. 모든 것이 적막하게 조용해졌다. 선장과 선원들은 이슬람 광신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준 명백한 증거에 더는 저항할 수 없었다. 해안가에 도착하기 전에 그들은 작은 배 안에서 예수님께 삶을 드렸다. 선장은 그 배의 이름을 히둡바루로 바꾸겠다고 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이라는 뜻이다. 그리고 그때부터 선장은 주님의 종들은 무료로 태워주었다. 하나님이 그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다. 이웃에 사는 이교도 제사장이 복음 전하는 우리 때문에 고객을 잃어간다는 것을 알고 앙심을 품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를 몰락시키기로 결심하고 악독한 마법을 걸었으나 그 저주들이 이상하게 말을 듣지 않자 그 마술사는 온 동네를 다니며 심한 가뭄이 바로 우리 아버지 때문이라고 소문을 퍼뜨렸다. 예수 믿는 아버지 때문에 귀신들이 화가 났으니 그를 제거해버리지 않는 한 가뭄이 계속되리라고 선동했다. 그에 따라 가뭄이 극심해서 몇 달 동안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다. 땅은 쩍쩍 갈라지고 나뭇잎들도 말라서 떨어지고 풀들도 누렇게 말랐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우물이 완전히 말라붙은 것이다. 사람들은 마을에 있는 샘에 와서 식수를 길어갔지만 몇 시간 동안 줄을 서서 기다려봤자 겨우 물 한 양동이밖에 나오지 않는 것이다. 사람들은 비만 오게 할 수 있다면 무슨 일이든 저지를 만큼 절박했기에 아버지는 진지하게 기도했고 주님은 지혜를 주셨다. 10월 31일 아버지는 큰 야외 집회를 열고 마을의 모든 신자들과 마술사와 그의 추종자들까지 모두 초청했다. 그리고 마술사에게 말했다. 내가 바로 이 자리에 우물을 하나 파겠소. 나의 하나님이 내게 물을 주시는 것을 보시오. 만약 그분이 물을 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오늘 내 신앙을 버리고 당신을 따르겠소. 아버지와 친구들은 낡은 삽을 몇 개 들고 땅을 파기 시작했다. 그러나 고작 1m쯤 팠을 때 거품을 일으키면서 물이 스며나오기 시작하더니 물은 곧 구덩이를 채우고 언덕 아래로 흘러내려가 힘차게 흐르면서 온 땅을 적시는 것이다. 그 흐르는 물은 멈추지 않았다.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주님은 전에 없던 새 시내를 손수 지어 놓으셨고 오늘날까지 그 시내는 마르지 않은 채 흘러가고 있다.
1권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 더 보너스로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결성된 전도팀이 우리 마을 소우에서 18km 떨어진 니키니키라는 작은 마을로 전도여행을 갔다. 전도팀이 마을로 들어가면 대개 목사관에 머무르는데 그 마을의 목사님은 내 삼촌이셨다. 우리가 들이닥치자 사모님은 많은 사람들을 보고 매우 당황했다. 그때는 티모르의 기근 때였기에 음식이 없었다. 우리는 20명이나 되었는데 목사님은 사모님에게 가더니 조용히 말했다. 여보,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길 우리 집 찬장에 타피오카 녹말 덩어리 네 뿌리가 있다고 하셨소. 그것으로 음식을 만들면 이들이 충분히 먹을 것이라는구려. 주여, 그녀가 한숨을 쉬었다. 저는 모르겠어요. 당신이 찾아보세요. 그와 동시에 주님은 전도팀 리더에게도 말씀하셨다. 주님이 제게 말씀하시길 사모님 댁 찬장에 타피오카 네 뿌리가 있다고 하십니다. 그것으로 음식을 만들면 우리가 충분히 먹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걸 어떻게 아세요? 제가 알기론 우리 집에 그런 건 없는데요. 사모님이 의아한 듯 물었다. 저는 모릅니다. 주님이 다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녀가 부엌에 가서 찾아보니 목사님과 리더가 말한 대로 정확히 타피오카 네 뿌리가 있었다. 사모님이 그것으로 빵을 만들자 전도팀의 리더가 말했다. 차 끓일 물도 좀 가져오세요. 나의 숙모에게는 겨우 두세 명이 먹을 정도의 설탕과 차밖에 없었지만 순종하셨다. 주전자에 물을 붓고 차와 설탕을 넣어서 빵을 먹을 때 마실 수 있게 합시다. 리더의 말에 사모님은 묵묵히 순종하셨다. 그리고 타피오카로 만든 조그만 빵 덩어리를 접시에 담아놓고 기도를 드렸다. 감사기도가 끝난 후 모두 컵과 접시를 들고 서자 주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사모가 빵을 떼어서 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되 그들의 접시가 가득 찰 때까지 빵을 담으라. 그녀는 속으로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야. 기껏해야 한두 접시나 채울까 말까 하는 양인데 라고 생각했지만 주님께 순종했다. 빵을 받으러 나오는 첫째 사람은 좀 여유가 있어 안심했다. 그러나 맨 끝줄에 서 있던 내 친한 친구는 매우 당황스러웠다. 그는 너무나 배가 고파 꼭 빵을 먹고 싶었고 덩치도 아주 큰 친구였다. 훗날 내가 그에게 물어보았다. 그때 기분이 어땠어? 야, 정말 아찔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 주님, 빵 덩어리는 조그만해서 기껏해야 서너 명밖에 못 먹을 겁니다. 줄의 마지막에 서 있는 저를 꼭 기억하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저는 무척 배가 고프답니다. 나의 숙모가 빵을 들고 떼기 시작했다. 수학적으로 하나를 반으로 나누면 반 덩어리 두 개가 된다. 그러나 하나님의 수학은 그렇지 않았다. 사모님이 반을 떼어낸 오른손의 빵이 다시 한 덩어리가 된 것이다. 주님은 그녀에게 왼손에 있는 빵을 접시에 담으라고 하셨다.
그녀가 오른손에 빵을 다시 반으로 떼면서 그녀의 손에서 다시 빵이 한 덩어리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깨닫고 소리를 질렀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녀는 주를 찬양하면서 빵을 떼고 또 떼었다. 첫 번째 형제의 접시가 가득 찼고 두 번째, 다섯 번째. 그제야 사람들은 기적이 일어나고 있음을 깨달았고 드디어 줄의 맨 뒤에 서 있던 내 친구도 빵을 받았다. 그는 감격해서 말을 잇지 못했다. 오, 오, 주님, 저를 기억하시고 기적을 베푸셨군요. 모두가 빵을 받은 후 차도 나누었다. 타피오카 빵은 매우 건조하고 퍽퍽해서 마실 것이 없으면 먹기가 곤란하다. 사모님은 차를 컵에 조금씩만 부어주려고 했지만 주님은 컵을 가득 채워라 하셨고 그녀는 순종했다. 모든 사람이 컵에 차를 가득 받을 때까지 주전자의 찬물은 끊이지 않고 흘러나왔다. 몇 명은 두세 잔이나 마셨지만 모든 전도 팀원들이 실컷 먹고 마실 수 있었다. 게다가 빵이 먹고도 남아 개들까지 포식했다. 우리 주님은 개들도 돌보신 것이다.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믿기 힘든 놀라운 기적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그야말로 장난이겠죠. 이 대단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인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큰 사랑에 감사드려요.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된 기적을 누립시다.